안녕하세요, 노빠꾸 창입니다. 여러분은 요즘에 준비하는 시험이 있나요? 저는 이번에 산업안전기사 시험을 도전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그리하여 시작된 13일 동안 공부해서 산업안전기사 필기 합격하기 컨텐츠. 독학으로 시험에 합격할 수 있을지, 얼마나 공부하는지, 어떻게 했는지 등등등 직접 도전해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시작합니다. 네, 알아보니까 산업안전기사는 1과목부터 6과목까지 총 6과목을 공부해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1일차부터 6일차까지는 하루에 한 과목씩 유튜브에 인강 같은 거 찾아서 공부를 하기로 했습니다. 네, 오늘은 2일차입니다. 오늘은 2과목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공부하러 갈게요. 하루에 한 과목씩 공부하고 부족한 부분은 인강을 통해서 빠르게 스킵하면서 참고했습니다. 그리고 그날그날 공부한 과목은 기출문제를 1회차씩 보면서 공부했습니다. 이게 하루에 한 과목씩만 공부하기 때문에 공부량이 부담되진 않았습니다. 이렇게 6일차까지 이론 공부를 마치고 바로 다음 단계를 준비했습니다. 네, 지금 6일차 공부 끝냈습니다. 다 1회독 했고요. 다음 주부터는 시험이 딱 일주일 남았습니다. 그래서 당분간 기출문제를 계속 돌릴 겁니다. 암기 과목은 기출 같은 거 계속 돌리고 돌리고 돌리면 됩니다. 일주일밖에 안 남았으니까 열심히 해볼게요. 안녕. 지금 시험 치러 가고 있습니다. 갔다 올게요. 네, 이렇게 산업안전기사 필기시험을 마쳤습니다. 그리고 가채점도 끝났습니다. 시험 결과는 합격입니다. 이 가채점이라서 아직 확실하진 않은데 거의 변동 없이 가채점 점수 따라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결과는 합격입니다. 과목별로는 점수를 이렇게 받았습니다. 그리고 평균 75점을 받았습니다. 그러면 이제 제가 공부를 하루에 얼마나 했는지, 어떻게 했는지, 그리고 시험 후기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필기 기준으로는 독학으로 시험을 통과할 수 있는지 궁금하실 수 있는데 충분히 통과할 수 있다고 봅니다. 산업안전기사라는 게 뭐 문제 푸는 것도 있긴 하지만 정말 간단한 문제들밖에 없고 대부분 암기 위주의 시험이기 때문에 이해보다는 이제 조금 더 많이 보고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게 중요한 시험이어서 저는 충분히 독학으로 시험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두 번째로 하루에 얼마나 공부했는지 궁금하실 수 있는데 저는 하루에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공부했어요. 자세하게 말씀드리면은 1일차부터 6일차까지는 유튜브를 통해서 공짜 인강 같은 걸 찾아서 빠르게 스킵하면서 뭐가 중요한지 이렇게 눈으로 익히고 한 과목을 하루에 하나씩 끝냈어요. 그래서 1일차에 1과목, 2일차에 2과목 이런 식으로 해서 6일차까지 6과목까지 다 이론을 끝냈어요. 그리고 7일차부터 13일차까지 계속 기출도 돌리고 모르는 문제 알아보고 그리고 부족한 부분이 있는지 한번 확인하고 개념 공부하고, 이게 7일차부터 13일차까지도 하루에 한 2시간에서 3시간 사이에 공부했거든요. 그래서 평균적으로 순 공부 시간이 2시간 30분 정도 내외면은 충분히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이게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실지 모르시는 분들 많을 텐데 저는 이렇게 공부했어요. 이제 산업안전기사 준비하는 네이버 카페 같은 게 크거든요. 거기서 이제 정보 같은 거 모으고 요약집 같은 것도 인터넷에 산업안전기사 필기 요약 같은 거 치면 나오거든요. 그런 걸 구해서 일단 정독을 한번 합니다. 좀 정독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저처럼 유튜브를 통해서 필요한 부분을 알 수 있도록 공부하시고, 그 뒤부터는 기출문제 계속 풀고 모르는 문제가 뭔지 알고 모르는 개념이 뭔지 알고 반복적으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시간만 충분하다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산업안전기사가 제조업 같은 분야에서 필요한 자격증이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. 법적으로 제조 사업장에 몇 명이 있어야 된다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긴 한데 이런 걸 이제 갖고 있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. 취업준비생인 저한테는 필요하다고 생각돼서 일단 준비를 했고, 직장인분들도 이 시험을 많이 치시고 조금만 투자하시면 필기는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도전해 보심을 추천드립니다. 저는 이제 실기를 준비해야 되는데 다른 시험들도 지금 겹친 게 많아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만약 실기를 준비하게 되면 그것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13일 동안 공부해서 산업안전기사 필기 합격하기 성공! 그럼 다음 컨텐츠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